오늘은 유형 5번 보도록 할게요. 유형 5번은 뭐에 관한 거야? 곱셈 공식의 변형에 관한 거다, 그지? 자, 그래서 그냥 바로 문제 풀어볼게. 자, 우리한테 주어져 있는 게 x 빼기 y가 몇이라는 거야? 2고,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몇이다? 3일 때 뭘 구해라? x세제곱 빼기 y의 세제곱을 구하라는 문제다, 그지? 자, 먼저 우리 x세제곱 빼기 y세제곱이라는 식부터 어떻게 변화되는지 한번 보자고. 얘는 어떻게 해주면 돼? X 빼기 y의 세제곱 빼기 더하기 3xy 그 다음에 x 빼기 y다. 이렇게 변환된다는 걸 알아야 되잖아. 자, 그럼 여기서 필요한 게 x 빼기 y, x 빼기 y는 있다, 그지? 뭐만 알면 돼? X 곱하기 y만 알면 되네. 자, 이것 두 개를 이용해서 뭘 구하자? X 곱하기 y를 구해보자라는 거지. 됐어? 자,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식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x 빼기 y의 제곱 더하기 2xy다라는 식을 알고 있잖아, 그지? 자, 그래서 숫자 3이고 4 더하기 2xy. 그래서 xy는 뭐가 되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지. 자, 그래서 자, 2의 세제곱 8이네. 더하기 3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2 해주니까 땡땡 해줘서 정답은 뭐가 된다? 5가 된다. 이렇게 풀면 되겠지, 그지?
네.
자, 그래서 몇 번이야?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62번. 자, 62번은 합이 4이고 곱이 1인 두수 xy라고 했지, 그지? 자, 적으면 되지. 합이 몇이라고? 4이고 곱이 몇이라고? 1이다. 자, 이것을 이용해서 뭘 구해라? X제곱 빼기 xy 더하기 y의 제곱을 구하지. 자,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이거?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어떻게 되는 거야? X 더하기 y의 제곱 빼기 2xy잖아, 그지? 여기 또 빼기 xy가 있으니까 빼기 3xy라고 해주면 되겠지? 자, 이제 숫자들 대입하면 되는 거야. 4, 4, 16 빼기 3 해주니까 뭐가 돼? 13입니다. 이렇게 풀면 되겠지. 됐나요? 자, 다음 63번. 자, 63번은 자, a분의 1 더하기 b분의 1이 몇이라고? 3이고 a 곱하기 b가 몇이다? 2라고 했을 때 a 빼기 b를 구하라고 했어. 자, 근데 우리 a 빼기 b는 바로 못 구해. 그렇기 때문에 뭘 구해줘야 된다? 제곱부터 구해줘야 된다. 알겠지? 자, 얘의 제곱은 a 더하기 b의 제곱 빼기 4ab. 지금 우리는 요거는 나와 있잖아, 그지?
네.
뭐가 없어? A 더하기 b가 없잖아. 자, 그래서 요거를 좌변을 통분시켜줘 버리니까 어떻게 될까? ab분의 a 더하기 b 요렇게 되겠지.
네.
얘가 2라 그랬으니까 a 더하기 b는 뭐가 된다? 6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지. 그래서 6, 6, 36 빼기 4, 2, 8 해주니까 28. 자, 제곱해서 28이 됐네. 자, 근데 조건에 뭔가가 있지, 그지? 조건에 뭐라고 있냐면 a가 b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있지.
네.
그러면 a에서 b 빼주면 무조건 양수가 나올 거 아니야. 자, 그래서 a 빼기 b는 루트 28. 그래서 2루트 7이 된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죠. 정답은 몇 번이다? 2번이다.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64번 볼게요. 자, 64번은 숫자를 줬다, 그지?
네.
x제곱이 뭐라고 되어 있어? x제곱은 7 더하기 4루트 3이라고 되어 있고 y제곱은 뭐라고 되어 있어? 7 빼기 4루트 3. 됐나? 자, 이때 뭘 구하자고? 뭘 구해라? x분의 y제곱 더하기 y분의 x의 제곱. 요거를 구하라고 했지.
네.
자, 일단 요 식부터 간단하게 우리가 만들어 놓고 한번 볼게. 통분을 시켜줄 거야. 그러면 xy분의 y세제곱 더하기 x세제곱이잖아. 자, 우리 그걸 바로 이제 바꿔버릴게. 빼기 3xy에 x 더하기 y다. 이렇게 바꿔줄 수 있겠지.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한테 필요한 건 뭐다? x 더하기 y라는 거 구해야 되고 xy라는 걸 구해줘야 되잖아. 됐습니까?
네.
자, 여기서 잠깐 우리는 뭘 구할 수 있어? x제곱 더하기 y제곱 구할 수 있지, 그지?
네.
두 개 다 하면 되니까 뭐야? 10. 그 다음 두 개 곱하면 어떻게 돼? x제곱 곱하기 y제곱은 요거 곱하기 요거잖아요?
네.
이거 곱하기, 합과 차네? 그러면 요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빼주면 되겠지?
네.
49에서 4, 4, 16, 4, 48을 빼주면 되니까 1이네. 자, 그래서 우리는 xy가 뭐가 된다? 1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지. 왜냐면 두 양수라고 했으니까. 오케이? 두 양수라는 말이 있었어. 되겠나? 자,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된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얘 나왔고 얘 나왔잖아. 뭐를? 이거 두 개를 이용해서 우리는 뭘 구할 수 있냐면 x 더하기 y를 구할 수가 있더라고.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x 더하기 y의 제곱 빼기 2xy지, 그지?
네.
자, 이거 14이고 얘는 우리가 구할 거고 얘는 아이고 빼기 16이니까 x 더하기 y의 제곱이 16이지, 그지?
네. 네.
그래서 x 더하기 y는 뭐가 된다? 4가 된다라고 해주면 되겠지. 양수라고 했으니까 이제 숫자 대입하면 되겠지?
네. 네.
자, 이제 여기다가 대입하시니까 xy 자리에 1, 이런 필요가 없다, 그지? 요거 대 4, 64 빼기 3 곱하기 4 해주면 12, 52가 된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죠.
됐습니까?
네.
오케이. 자, 그다음 65번 볼게요. 자, 65번은 x 더하기 y. 자, 마이너스 1이고 xy는 마이너스 3이다 라고 했어. 자, 여기서 우리가 5제곱하고 6제곱에 관한 식은 없잖아, 그지?
네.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한번 식을 뭔가 하나 만들어 놓고 가자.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이랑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 해주면 뭐가 될까? 자, 이거 바로 풀어줘봐.
X
자, 얘는 x5제곱. 지금 우리가 구하고 싶었던 x5제곱이 나오지, 그지?
네.
x5제곱이랑 얘랑 얘랑 해주니까 더하기 x제곱 y세제곱 더하기 x의 세제곱 y의 제곱 더하기 y의 5제곱이지.
네.
지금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이거랑 이거 더한 걸 구하고 싶잖아.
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얘를 저쪽 변으로 이항만 시키면 되겠네.
네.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 싶었던 x5제곱 더하기 y5제곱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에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 빼기 요거 x제곱 y제곱으로 묶어지지, 그지?
네.
그러면 x 더하기 y다 이렇게 된다. 자, 이렇게 식을 유도할 수 있어야 돼.
네.
오케이? 됐나? 마찬가지로 이제 6제곱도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야. 됐나? 자, 6제곱을 만들어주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라는 거지. 자, 요거는 이제 조금 더 지울게.
네.
자, x6제곱 더하기 y6제곱은 x세제곱을 만 거야? 제곱한 거고 y세제곱을 만 거야? 제곱한 거지, 그지?
네.
됐나? 자, 그러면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어떻게 해주면 된다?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을 제곱해준 거에다가 빼기 2의 x세제곱 y세제곱 하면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요거 위에서 구할 수 있잖아요. 자, 이거 두 개만 가지고 있으면 뭘 구할 수 있어? x제곱 더하기 y제곱도 구할 수 있지. 그 다음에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도 구할 수 있지.
네. 네.
그러니까 이거 구할 수 있다고, 이거. 그 다음에 x세제곱 y세제곱은 뭐야? 자, 여기서 x세제곱 y의 세제곱은 xy의 세제곱하고 같단 말이야. 그럼 xy를 세제곱하면 되니까, 그지?
네.
됐나? 자, 이거 요렇게 된다는 거 빨리 적어봐라. 적어놔라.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뭘 구해야 될지 이제 감이 잡히지, 그지? 자, 왜 얘가 이렇게 나오는지 이렇게 그냥 직접 한번 유도를 해본 거야.
네.
됐나? 자, 그럼 이제 이건 지워버릴게 그냥. 자, 이제 우리가 방금 전에 필요했던 게 뭐였다고? 뭐가 필요했다고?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필요했지, 그지?
네.
맞나? 자, 얘는 어떻게 된다? X 더하기 y의 제곱에서 2xy를 빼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6 해주니까 7 되겠다, 그지? 그 다음에 자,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은 어떻게 된다? X 더하기 y의 세제곱 빼기 3xy의 x 더하기 y 이렇게 되겠지?
네.
마이너스 1의 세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9 마이너스 9 해주니까 마이너스 10 되겠네.
네.
됐나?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뭐였다고? 자, 이쪽에다 해볼게. x 5제곱 더하기 y의 5제곱 더하기 x의 6제곱 더하기 y의 6제곱을 구해줘야 되잖아. 자, 이것 따로 이것 따로 계산한다고 했지, 그지? 자, 얘는 아까 어떻게 됐다고? X제곱 더하기 y제곱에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 빼기 뭐였어? X제곱 y제곱에 x 더하기 y였지, 그지?
네.
자, 더하기에 얘는 아까 어떻게 됐노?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을 제곱해서 2의 x세제곱 y의 세제곱 이렇게 됐었지? 맞나?
네.
자, 여기 몇이라고? 7. 얘가 몇이라고? 마이너스 10. xy는 제곱한 거지, 그지?
네.
그래서 9. X 더하기 y는 마이너스 1. 세제곱 마이너스 10이지? 해주니까 100. 마이너스 3을 세제곱하면 27 플러스 54. 됐나? 마이너스 70 플러스 9 플러스 100 플러스 54. 몇이야? 154, 154, 163, 71 빼주니까 190, 아이고, 93인가? 됐나? 정답이 93이죠, 그죠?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네.